안녕하세요. 이수영 미소한의원 이다영 원장입니다. 환절기만 되면 콧물 파도타기, 재채기, 연속 콤보. 이럴 땐 약만 찾지 말고 손끝으로 내 코를 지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영향혈. 콧망울 옆을 꾹 누르면 마치 코에 숨통 버튼을 누른 듯 코막힘이 싹 풀려요. 아침마다 세수할 때 같이 해보세요. 진짜 꿀팁. 두 번째, 인당혈. 두 눈썹 사이 미간 중앙을 지그시 눌러주면 콧물 폭포도 잠잠해지고 머리까지 맑아집니다. 코랑 뇌 동시에 리셋되는 느낌이랄까? 세 번째, 비익혈. 콧방울 바깥쪽 홈을 눌러주면 비강 점막이 진정되고 재채기 연속 콤보가 꺼집니다. 코막힘 응급 스위치로 딱 좋아요. 마지막 합곡혈. 손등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곳. 여길 꾹 누르면 면역 과민 반응이 가라앉아서 환절기 재채기 machine off. 코가 괴로운 계절, 영향, 인당, 비익, 합곡혈. 이 네 가지 지압 루틴만 기억하세요. 비염, 손끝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.